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위드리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의 갤러리에 숨겨져 있는 꿀 기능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흔히들 갤러리라고 하면 우리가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저장하는 곳으로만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갤러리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아주 다양한 기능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번에는 꼭 알면 좋을 성 싶은 다섯 가지를 추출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리는 이런 기능들을 활용하셔서 나만의 멋진 사진이나 추억의 앨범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내놓고 한 번씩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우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출발! 첫째, 갤러리 추천 기능. 둘째, 움직이는 사진 만들기. 셋째, 사진 속 사람 움직이기. 넷째, 사진 배경 바꾸기. 다섯째, 추억의 앨범 만들기. 이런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갤러리에서 추천하는 기능입니다. 자, 우선 자신의 스마트폰에서 갤러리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맨 아래 오른쪽 부분에 여기 줄 세 개가 있습니다. 그 줄 세 개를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추천이라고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추천해주는 기능입니다. 자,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사진 리마스터와 여기 밑에 동영상 자동 편집이 있는데, 이 사진 리마스터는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이 스마트폰이 알아서 자동으로 사진을 약간 보정을 해준 그런 기능입니다. 이 밑에 있는 동영상 자동 편집은 이 갤러리에 있는 동영상을 이 스마트폰이 알아서 짤막한 동영상으로 재편집을 해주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만약에 이 사진을 터치를 해보면 이것은 원래 갤러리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을 스마트폰이 알아서 약간의 그 흔들림을 보정하거나 빛의 밝기를 보정해서 새로운 사진으로 만들어 준 겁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두 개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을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쪽 왼쪽 부분은 원본 사진이고 이쪽 오른쪽 부분은 리마스터가 된 그러한 사진입니다. 이렇게 확연하게 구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리마스터가 된 이 사진을 저장하고 싶으면 여기 아래 부분에 있는 이 저장 버튼을 터치해 주면 이 리마스터가 된 이 사진이 별도로 저장이 됩니다. 자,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저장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동영상 자동 편집 기능입니다. 이것은 현재 내 스마트폰의 갤러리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 중에서 이 스마트폰이 알아서 짤막하게 만들어준 그러한 동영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요 영상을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자, 요 영상을 터치해 보면 이렇게 삼 초의 짤막한 영상입니다. 원래 이 영상은 여기 밑에 옵션 보기를 보시면 원본을 볼 수 있습니다. 원본 동영상 보기를 터치해 보면 원래는 십구 초에 해당되는 그런 긴 동영상인데 이렇게 삼 초가 되는 짤막한 동영상으로 재편집을 해준 겁니다. 이 재편집된 이 동영상을 저장하고 싶으면 여기 아래에 있는 다른 파일로 저장을 터치해 주면 저장이 됩니다. 디씨아이엠의 카메라라고 하는 곳에 저장이 되었습니다. 자, 홈 버튼 누르고 빠져나가서 내 파일로 들어갑니다. 이 내 파일은 갤럭시 폰에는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내 파일로 들어가서 내장 저장 공간이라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다시 디씨아이엠으로 들어갑니다. 다시 여기 밑에 카메라라고 하는 곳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런 식으로 삼월 오일 오후 네 시 사십칠 분 이런 식으로 지금 방금 저장한 그 짤막한 동영상이 저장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움직이는 사진 만들기입니다. 자, 역시 갤러리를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움직이는 사진 만들 그 사진을 하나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요 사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터치합니다. 요 사진을 손가락으로, 요 사진을 손가락으로 위로 이렇게 쭉 쓸어 올립니다. 라이브 효과라고 보일 겁니다. 그 라이브 효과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라이브 움직임을 주는 겁니다. 자, 가만히 있던 사진이 이렇게 약간 출렁출렁 거리는 이런 사진으로 바뀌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공유나 다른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른 파일로 저장하고 싶으면 여기 밑에 있는 다른 파일로 저장을 터치해주면 저장이 됩니다. 편집 이미지 저장 중.
예, 저장, 저장되는 위치는 여기 잠깐 나왔다가 사라진 것처럼 내장 공간에 디씨아이엠에 저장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진 속에 있는 사람을 움직이는 방법입니다. 마찬가지 갤러리 터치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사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터치합니다. 아래에 있는 이 반짝반짝 별 모양을 터치합니다. 자, 이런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화면에서 지금 이 사람이 오른편에 있는데 왼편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 움직이고자 하는 이 사람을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사진이 톡 튀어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놓고자 하는 곳에 왼쪽에 이렇게 갖다가 살짝 놓겠습니다. 자, 그렇게 놓은 상태에서 이 아래에 있는 여기 생성, 생성이라고 하는 부분을 터치해 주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이미지를 다시 생성해 줍니다. 자, 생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아까 여기 오른쪽에 있던 이 여자의 피사체가 왼쪽으로 이동이 되었고, 이쪽 오른쪽에 사람이 있던 부분은 인공지능이 감쪽같이 이렇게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진을 저장하고 싶으면 마찬가지 다른 파일로 저장을 터치해주면 변형된 요 사진이 저장이 되는 겁니다. 이 사진이 어디에 저장되었는지 상세 정보를 알고 싶으면 여기 맨 위에 있는 점 세 개, 점 세 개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맨 위에 상세 정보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사진이 저장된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내장 저장 공간에 픽처에 저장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홈 버튼 터치하고 빠져나와서 여기 내 파일로 들어갑니다. 내장 저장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삼월 오일 오후 네 시 오십오 분 지금 방금 저장된 시간이 이렇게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픽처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삼월 오일 오후 네 시 오십오 분 이런 식으로 저장된 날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걸 터치해주면 이와 같이 저장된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사진 배경을 바꾸는 방법입니다. 여기에서 이 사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지금 배경이 이런 배경에 이렇게 인물 사진이 있습니다. 이 인물 사진만 똑 떼어내서 이 뒤에 있는 배경을 바꾸어 보겠습니다. 이 사진을 손가락으로 살짝 꾹 눌렀다가 띄워줍니다. 여기 복사라고 있습니다. 그, 그 복사 부분을 터치해서 사진을 일단 복사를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배경으로 넣을 사진을 다시 선택해 줍니다. 저는 이 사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터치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아까 복사한 사진을 붙여 넣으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사진 부분을 손가락으로 살짝 꾹 눌렀다 띄워줍니다. 그러면 여기 붙여넣기라고 나옵니다. 이 붙여넣기 부분을 터치해주면 아까 복사한 사진이 이렇게 붙여넣기가 되어집니다. 내 귀퉁이를 이렇게 움직여서 크게 작게 확대시킬 수도 있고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아래 부분에 이렇게 위치를 시키면 자, 이와 같이 아주 멋지게 뒤에 있는 배경이 이렇게 바뀐 새로운 사진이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새로 편집된 이 사진을 별도로 저장하기 위해서는 맨 위에 있는 점 세 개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맨 위에 다른 파일로 저장을 터치해주면 다른 파일로 저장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기왕이면 해상도 개선을 터치해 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상도가 개선되면서 별도의 사진으로 저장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새로 저장된 사진은 아까 이게 원본 사진이지요. 그 원본 사진 옆에 새로 편집한 사진이 이렇게 저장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추억의 앨범 만들기입니다. 갤러리에 저장된 사진을 선택해서 간단한 동영상을 만드는 그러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갤러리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동영상을 만들 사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갤러리 터치합니다. 저는 여기에 있는 몇 장의 사진을 선택해서 간단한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여기 맨 위에 있는 점 세 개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세 번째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만들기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지금 우리는 동영상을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동영상은 영화지요. 영화 부분을 터치합니다. 자, 여기에서 동영상을 만들 사진을 선택하는 겁니다. 여기 동그라미 부분을 딱딱 터치해주면 선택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만들 사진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선택이 되었으면 아래에 있는 영화 부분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폰이 알아서 이렇게 짤막한 영상을 만들어 줍니다. 다 만드는 겁니다. 이 영상을 플레이하고 싶으면 여기 플레이 버튼을 터치해 주면 됩니다. 플레이 터치. 이 영상에 간단한 글씨를 넣을 수도 있고 스티커를 넣을 수도 있고 또 음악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다 편집이 되었다면 여기 맨 위에 있는 완료 버튼을 터치해 줍니다. 그런 다음에 아래 부분에 있는 영화 저장 부분을 터치해 주면 이 짤막한 영화가 저장이 되는 겁니다. 자, 저장이 되었습니다. 저장된 것은 갤러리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맨 위에 이렇게 삼십 초짜리 영상으로 저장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터치해 보면 자, 이와 같이 이렇게 영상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갤러리에 담겨 있는 유용한 기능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주 멋지고 스마트한 기능들입니다. 생활에 한 번씩 활용해 보시고 또 주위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다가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여기 밑에, 밑에 아래 댓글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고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